네, 안녕하세요. 다이렉트 중고차 김정관입니다. 키든 이렇게 두 번 모닝 가격에 살 수 있는 이력 호사예요, 호사. 정말 좋은 가격에 착한 가격에 들고 왔죠. 네, 안녕하세요. 다이렉트 중고차 김정환입니다. 십이월 달 연말 특가 차량, 이 차량 프로필부터 잠깐 설명드릴게요. 더 뉴 삼백 씨죠. 더 뉴 삼백 씨인데 후기형 모델이에요. 끝물에 나온 거고요. 삼 점 육 모델 삼천육백 씨씨 차량이고 이천십육 년식 십칠 년 각자죠. 그러니까 십칠 년식이 맞죠. 이천십칠 년식 키로수가 이십일만 탔습니다. 자, 이 차량 연말 특가 굉장히 저렴하게 준비해 봤고요. 전국 최저가 맞췄습니다. 아니, 우주 최저가라도 과언이 아닙니다. 얼마에 맞췄냐? 전국 최저가 이백구십구만 원에 맞췄습니다. 전국 최저가입니다. 이백구십구만 원에 맞춰봤습니다. 자, 전면부부터 한번 보실게요. 전면부, 이게 블랙 색상이죠. 굉장히 우람하고 멋있습니다. 이게 미국 대륙차 아닙니까? 크라이슬러 삼백 씨. 정말 멋있는 차량이죠. 자, 본넷 후드 dolphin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전면부에 보시는 헤드라이트 백화 일도 없습니다. 자, 에이치아이디 벌브, 에이치아이디죠? 에이치아이디 벌브 깨끗하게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모습, 양쪽으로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람한 그릴 보고 계시고요. 자, 후기형 모델부터는 이제 그릴, 저기 엠블럼이 이렇게 들어가죠. 자, 십사 년식, 십오 년식은 위로 들어가고 십육 년식 이상은 밑으로 이렇게 엠블럼이 들어간다는 점, 예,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전방에, 범퍼 쪽에는 전방 센서 또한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측면 쪽 보실게요. 측면 쪽에는 엄청나게 큰 크롬 휠 이십 인치예요. 십칠, 십팔 인치가 아니라 이십 인치. 엄청나게 큽니다. 완전 트럭 바퀴죠. 엄청나게 큰 휠이 들어가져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오십 퍼센트 정도 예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외판 한번 쭉 보실게요. 뒤 휀다, 도어, 조석 도어, 뒤 휀다까지 한번 쭉 훑어서 보시고요. 깨끗해요. 뭐 흠잡을 게 없습니다. 자, 위쪽에는 그냥 선루프 아닙니다. 파노라마, 파노라마 선루프죠. 엄청나게 큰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개방감 너무 좋죠. 자, 뒤쪽에 휠 깨끗해요. 깨끗하고요. 타이어는 앞쪽보다 좀 낫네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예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십 인치 크롬 휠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후면 쪽 볼게요. 후면부 보실게요. 자, 뒤쪽에 트렁크 외판 상태 깨끗합니다. 썬팅지 찢어지거나 온 거 전혀 없고요. 자, 뒷대로도 엘이디로 들어갑니다. 후경 모델이다 보니까 엘이디로 들어가죠. 굉장히 이쁘죠. 테일 램프 깨지거나 흠난 거 전혀 없습니다. 자, 삼백 씨 모델 차량이고요. 자, 트렁크 적재함 엄청나게 크죠. 엄청나게 큽니다. 우리나라 에쿠스 정도 비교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적재함 깨끗합니다. 자, 밑에 쪽에 공구함 세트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는 그 후방 카메라와 밑에 쪽에 범퍼 쪽에 후방 센서 또한 들어가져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머플러는 대형차답게 듀얼 트윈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외판 쭉 보실게요. 뒤 휀다 도어, 조석 도어 앞쪽 휀다까지 자, 쭉 훑어서 보시고요. 아주 깨끗해요. 뭐 흠잡을 게 없습니다. 흠잡을 게 없어요. 어, 완벽 그 자체입니다. 자, 외판 상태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야, 이거 신차급이다. 거의 연식은 신차잖아요. 그죠? 준신차죠, 준신차. 예, 신차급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열 시트 약간의 사용감 있어요. 그 밑에 끝에 쪽에 이제 약간 주름이나 사용감이 있는데 전반적으로 찢어지거나 온 거 전혀 없습니다. 뒤쪽에 모니터도 이렇게 들어가져 있어요. 이건 사제인지 순정인지 잘 모르겠는데 사제 같아요. 어쨌든 모니터 두 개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일 열 투평을 했고요. 시동부터 걸어볼게요. 시동. 자, 시동 한 번에 단번에 잘 걸리고 있습니다. 자, 키로수부터 말씀드려야죠. 키로수가 현재 이십일만 구천삼백팔십육 킬로미터, 약 이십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어요. 십칠 년식에 이십일만 킬로미터. 키로수는 좀 다소 있습니다. 어쨌든가 이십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다 말씀드리고 싶고, 뒤석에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핸들 우드 핸들입니다. 우드 핸들 위에 우드 들어가져 있고요. 밑에는 가죽이죠. 아, 자, 왼쪽에 오토 라이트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고요. 핸들 쪽에는 핸즈프리 블루투스 기능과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빠져 있습니다. 위쪽에 이제 네, 파노라마 선루프죠. 뒤에까지 아주 개방감 끝장납니다. 네, 아주 개폐 잘 되고 있죠. 뭐 어디 걸리적거리는 거 없습니다. 자, 밑에 쪽으로 보시면은 위에 쪽에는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져 있고요. 밑에 쪽에는 내비게이션이 이제 순정으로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넣을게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소리 잘 나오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밑에 쪽으로는 이제 오토 공조기죠. 풀 오토 공조기, 에어컨 오토 공조기가 들어가져 있고요. 자, 저, 전방 센서 버튼 앞에 버튼 하나 빠져 있고요. 미끄럼 방지 센서 버튼도 위로 빠져 있네요. 자, 이게 조그 다이얼이 이게 보통은 이렇게 미션이 기어 노브가 틀리죠. 요게 이제 십육 년식인가부터 바뀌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후경 모델이 이제 미션이 이렇게 다이얼, 이게 내리는 게 아니라 다이얼로 바뀌죠. 이렇게 바뀌었다. 그러니까 후경 끝물에 나온 거예요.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위쪽에 대시보드 깨끗하고요. 자, 시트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전체적으로 뒤에 이 열과 일 열 시트 상태 굉장히 양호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뭐 센터 fascia도 버튼 까진 현상들, 윈도우 쪽에 스위치도 버튼 까짐 전혀 없습니다. 자, 내리셔서 엔진룸 한번 볼게요. 자, 엔진도 개폐해드렸고요. 삼천육백 씨씨 엔진이 들어가져 있죠. 휘발유 엔진이고요. 자, 전체적으로 클리닝 형 상태라 깨끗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외관, 내관, 실내 옵션까지 한번 쭉 설명드렸고요. 엄청나게 멋있는 차량이죠. 미국 대륙 땅덩어리에서 다니는 엄청나게 우람한 삼백 씨, 크라이슬러 삼백 씨. 야, 정말 멋있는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또 후기형, 끝물 십칠 년식 차량이에요. 자, 이 차량 말도 안 되는 가격 저희가 십이월 달에 알려드릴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얼마에? 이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정말 찾아볼 수 없는 가격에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위에 대표번호 뜨죠. 여기로 연락 주시면 제가 조금 더 부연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이렉트 중고차 김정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